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기아 올 뉴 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stone chip crack 보이지 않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오 점 오오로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 살펴보시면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오토 슬라이드 탑재되어 있고요. 네, 보시다시피 작동도 굉장히 잘 되네요. 도어 쪽에는 문콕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팔 점 영일로 백 퍼센트 남은 신품급이네요. 후면부 살펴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이 차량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아래쪽에 사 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해주셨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네, 뭐가 묻은 거고요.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네, 오토 슬라이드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리무진 시트로 교체해 주셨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삼천구백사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뒤편에는 차선 이탈 방지 기능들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선루프 듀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 열 작동 잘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입니다. 억스 유에스비도 이용 가능하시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에코모드 핸들 열선, 컵홀더 두 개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보조키까지 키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요. 뒷자리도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 열선 시트 양쪽 다 있습니다. 유에스비 단자 이백이십 볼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네, 뒷자리도 리무진 시트 들어가 있고 가죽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위쪽 보시면 뒷자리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썬루프도 이 열, 삼 열까지 개방감 좋고요. 네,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면 삼 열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삼 열 또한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 창문 쪽 보시면 네, 후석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냉각수 조금만 더 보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진 쪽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미션 쪽 살펴보시고 그 옆으로 엔진 쪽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기아 올 뉴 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